안녕하세요. 매일 십 분만 주식 매매하는 십 분 트레이더입니다. 내일 팔월 사일 금요일 매매할 만한 종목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장을 한번 보면 코스피는 조정이 강하게 나와주면서 횡보하는 흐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에 반해 코스닥은 조정이 강하게 나오는 듯 했으나 아래 꼬리 다시 달고 올려주면서 아직은 코스피 대비 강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아마도 초전도체 관련한 테마들의 종목이 많은데 같이 상승이 크게 나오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장 마감 후에 안 좋은 뉴스가 나와서 국내 어떤 초전도체 관련된 기관에서 해당 물질을 초전도체라고 할 수 없다 이렇게 발표를 했다는 뉴스가 나와서 그동안 초전도체 관련해서 엄청나게 올랐던 종목들이 무더기로 지금 시간외에서 하한가, 하한가를 찍었어요. 보시면은 이렇게 많은 종목들이 그 초전도체 관련해서 상승을 줬던 종목인데 다 하한가가 나와서 좀 패닉의 장이 되지 않을까, 이런 거 오늘 상한가 간 종목들도 있어서 상따 같은 거 하신 분들은 아마 패닉 상태지 않을까 싶은데, 이럴 때 단타의 매력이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날 청산을 해버리기 때문에 돌발 악재에 대해서 불안해할 필요가 없다, 이런 장점 아닌 또 장점이 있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지금 시장이 상당히 애매한 상태라서 관심 종목을 뽑을 만한 것들이 별로 없었어요. 세 종목을 뽑았는데 첫 번째는 랩지노믹스입니다. 코로나 관련해가지고 다시 코로나가 유행을 하고 있다는 이슈로 상승을 했는데, 개인적으로 코로나는 이제 울거먹을 만큼 울거먹어서 끝물이라고 생각해서 매매를 별로 하고 싶진 않은데 지금 시장이 어수선한 느낌이기 때문에 주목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선정을 했어요. 일단 일봉상으로 위치가 괜찮은 모양새고 이렇게 볼린저 상단 돌파해서 강한 흐름 중에 있고, 오늘도 거래대금 많이 터져주고 시간외에서도 삼 점 육삼 퍼센트 상승해서 좋게 끝났어요. 그래서 하단선은 시간외 종가 만 이백구십 원 잡고 상단은 최고가가 만 육백칠십 원인데 만 오백 원으로 잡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조선내화입니다. 조선내화 신규주로 분류돼서 움직임이 지금 상당히 좋은 상태고 장 막판에 이렇게 쭉 떨구는 모습이 있었으나 시간에서 다시 올려놨어요. 그래서 시간의 상승 오 점 육 퍼센트 한 육만 육천 원에 마감되어서 하단선 육만 육천 원으로 잡고, 상단은 여기 분봉상 저항이 있고 또 여기 분봉에서 최고 거래대금 터진 이 기준봉의 최고가가 겹치는 육만 구천 원으로 놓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육만 구천 원이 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구간이어서 브이아이 걸려서 시작하면 대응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내일 할 만한 종목이 없으면 기다려봐서 상황 봐서 대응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신테카바이오고요. 시간외에서 이 점 육삼 퍼센트 상승한 만 사천사십 원에 마감이 되어서 만 사천사십 원 하단선 잡고 상단선은 만 사천오백 원 잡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종목을 뽑았고, 혹시 내일 또 미 증시가 안 좋게 하락하면서 끝나는 경우에는 헤지주로 말씀드린 양지사나 엘컴텍 같은 종목들도 장 시작 전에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양지사 같은 경우는 오늘 거래대금이 많이 터졌지만 시세가 그래도 유지되는 모양새거든요. 이 박스를 언제든 돌파를 다시 시도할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혹시 내일 미증시가 많이 하락을 하면 한번 장 시작 전에 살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랩지노믹스, 조선내화, 신테카바이오 이렇게 세 종목 관심 종목으로 설정하고 내일 금요일도 매매 잘 하셔가지고 일주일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